1. 난 재능이 없다고. 하늘이 잿빛구름으로 가득한 게 꼭 내 기분처럼 우중충했다. 비가 올까 걱정했지만 그냥 학원 버스를 포기하고 집까지 걸어가기로 했다. 터덜터덜 발걸음을 옮기는데 세네 살쯤 보이는 꼬마가 엄마 손을 잡고 콧노래를 부르며 옆을 지나갔다. 좋을 때다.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꼬마의 뒷모습을 돌아다보며 나도 모르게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걱정 근심 하나 없어 보이는 꼬마가 한없이 부러웠다. 수학 같은 건 몰라도 되고 할 필요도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었다. 오늘은 수학학원에서 단원평가가 있는 날이었다. 예상은 했지만 시험지에 적힌 점수를 보니 몹시 당황스러웠다. 모르는 문제 3개, 확실히 안다고 생각했던 문제 2개까지 더 틀리고 말았다. 이번엔 저번보다 잘 볼 자신 있지? 그동안 학원 다닌 실감이 얼마인데. 민지한테도 뭔가 보여줘야지. 오예나 화이팅! 현관까지 배웅하며 엉덩이를 두드려 주었던 엄마 얼굴이 떠올라 두 눈 질끈 감았다. 저번보다 잘 보기는커녕 2개나 더 틀렸다. 게다가 민지보다 3개나 더 틀려버렸다. 이제 학원 들어온 지 한 달밖에 안 된 민지가 1년 넘게 학원을 다니다 보다 시험을 잘 본 거였다. 배신자. 민지한테 속은 기분이었다. 내일 시험을 못 보면 어떡하지? 내가 제일 못 보는 거 아니야? 어제 민지는 학원에서 처음 치르는 단원평가 앞에 두고 걱정이 태산이었다. 너무 걱정할 거 없어. 부담 갖지 말고 평소 실력으로 보면 돼. 나는 오늘 있을 일은 상상도 못한 채 민지를 위로했다. 시험 결과를 보고 얼마나 창피하던지 쥐구멍이라도 있다면 들어가 숨고 싶었다. 민지가 얄미웠다. 괜히 엄살을 떨어서 사람 꼴을 우습게 봤으니 말이다. 그렇게 걱정하더니 잘만 봤네. 마음이 상해서 훑어보았더니 민지가 그게 장난인 줄 알았는 모양이다. 아니야, 진짜 걱정했단 말이야. 근데 문제가 생각보다 덜 어렵던데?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소리를 했다. 게다가 앞에 앉아있던 유동현까지 불난 가슴에 기름을 들이부었다. 이번 시험 좀 어려웠는데 민지 너 수학 좀 하나 보다. 유동현이 치켜세우자 민지는 몸을 베베 꼬며 대꾸했다. 무슨 네가 훨씬 잘하면서. 아주 놀고도 있었다. 유동현이 현정우에게 가서 이 사실을 다 말해버릴 걸 생각하니 심사가 더 뒤틀렸다. 유동현은 현정우의 짝꿍이고 현정우는 내가 남몰래 짝사랑하는 우리 반 남자아이다.
이래저래 수학 때문에 자존심 상하고 자존감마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다. 엄마가 수포자만은 되지 말라고 했는데 조만간 수포자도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불안했다. 수포자! 수학을 포기한 사람 말이다. 학교에서 배우는 수학은 그럭저럭 잘 따라가겠는데 학원 수업은 영 버거웠다. 3학년인데 4학년 수학을 배우고 있으니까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요즘에는 기본도 아니고 유형편을 배워서 더 죽을 맛이었다. 결국 시험 성적도 엉망으로 나오고 세상에서 수학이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 어려운 수학을 잘해야만 이 한 세상은 원망스러웠다. 이런 기분으로는 민지와 학원버스를 같이 타고 집에 갈 자신이 없었다. 오늘은 민지가 무슨 말을 하든 다 상처가 될 것 같았다. 그래서 핑계를 대고 학원버스를 타지 않았었던 거다. 쏴! 설마 설마 했더니 급기야 빗줄기가 쏟아졌다. 비를 피해 정신없이 뛰다 어느 가게 처마 밑으로 들어갔다. 숨을 고르며 엄마한테 전화를 걸까 말까 망설이다 끝내 포기했다. 시험은 못 본 주제에 괜히 학원버스도 안 타서 사람 귀찮게 한다고 욕만 한 바가지 얻어먹을 것 같았다. 수학만 잘했어도. 처량맞게 낯선 곳에서 비를 피하고 있진 않을 터였다. 이리저리 주위를 둘러보는데 맞은편에 희한한 가게가 눈에 띄었다. 간판이 작아서인지 자주 다니는 길이 아니서 그런지 난생 처음 보는 가게였다. 재능교환센터?